안녕하세요, 마틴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팔일 목요일 업데이트 내용 읽어드리겠습니다. 우선 이번에 새로운 캐릭터가 나오는데 여자 아이들 캐릭터, 요즘에 정말 핫한 그룹이죠. 아이들 캐릭터 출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미연, 민니, 소연, 우기, 슈화 이렇게 출시가 되는데 이거는 뭐가 가장 인기 있을지 딱 봐서는 모르겠네요. 제 개인적으로는 미연 캐릭터 그리고 슈화 캐릭터 이 두 개가 좀 인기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네요. 자, 캐릭터 기능을 보시자면 경험치 오십 증가, 레드블루 합해서 백이고요. 나머진 다 기존 캐릭터들과 동일하고요. 세트 효과는 헬멧, 승리 포즈, 아트탄이 새롭게 나온다. 그리고 여기 보면 특이한 게 하나 있네요. 영구제 캐릭터 장착 시 내 발소리 끄기 기능 적용. 내 발소리 끄기 기능은 영구제 캐릭 전용 기능이고 자신에게 들리는 발소리만 묵음 처리하는 기능이라고 합니다. 예? 아니 이런 기능을 왜... 아니 원래 그 고탭이라는 게 이렇게 박자에 맞게 자기 발소리를 들으면서 이렇게 딱 딱 딱 딱 누르면서 그렇게 하는 건데 딱 자신에게 들리는 발소리만 묵음을 하게 되면 저는 이거 팬심이 아니라면 굳이 이 영구제를 뽑을 필요가 있나, 이건 아마 뭐 다른 패치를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 안 한다면 영구제는 그렇게 뭐 많은 인기를 끌지는 못할 것 같아요. 자, 가격은 한 개 이천 원, 다섯 개 구천오백 원, 열 개 만 팔천 원, 오십 개 팔만 원. 연예인 캐릭터들과 가격은 동일하고요. 자, 이달의 캐릭터 칠 일 이상 캐릭터를 획득 후 활성화하시면 이달의 캐릭터 수집이 완료되고요. 그리고 수집을 완료하시면 이렇게 네 가지 혜택, 수집한 캐릭터 자유이용, 캐릭터 프리티켓 한 개, 스카우터 삼 기능, 칭호 프리티켓 한 개, 이렇게 혜택이 제공됩니다. 그리고 이달의 캐릭터 추가 혜택으로는 영구제 밀봉 아이템 하나, 캐릭터 프리티켓 두 개, 최대 밀봉 다섯 개, 프리티켓 열 개까지 획득 가능하고요. 영구제 캐릭터 같은 경우는 이번에 기존과 동일하게 삼백 일 모으시면 영구제를 하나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구제 한 세트 이상 획득하시면 사인 서든어택 우산 <laughs> 한 개 지급, 영구제 삼 세트 이상 획득하시면 이거 저번 무기 개편 때 나온 특수총이죠. 씨제트에스 삼 아이들 영구제, 그리고 시그 소음기 아이들 영구제 이렇게 지급이 되네요. 영구제 오 세트 같은 경우는 사인 마우스패드, 사인 폴라로이드 다섯 개 이렇게 지급이 되고요. 다섯 세트는 추첨 이십 명에게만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응모권 캐릭터 멀티 카운트를 구매를 하고 이제 사용을 하셔서 뽑으면 응모권도 함께 나오는데, 어, 원래는 응모권 개수가 랜덤이었는데 이번에는 두 개씩 지급해드린다고 돼 있는 거 보니까 확정인가? 확정인가 보네요 이제. 그래서 응모권으로 다섯 개로는 뽑기를 할 수 있고요. 이렇게 사인 마우스패드, 밀봉, 돌격기간 연장 영구제, 저격기간 연장 영구제, 포인트 백에서 만, 이 중에서 확률에 따라 한 개가 지급이 되는 거고요. 삼십 개로는 아이들 칭호 실시간 지급, 그리고 백오십 개는 세발권이죠. 세발권 프리즘 투 영구제, 백오십 개로는 티알지 바이건 프리즘 투 영구제, 그리고 응모권 이백 개로는 총 오백 명에게만 아이들 마우스패드 지급이 됩니다. 다음은 늘 하는 이벤트, 버닝 핫타임 이벤트입니다. 버닝 핫타임 이벤트는 가볍게 보상 아이템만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클랜 페이지 제재 현황 기능 추가. 게임 내에서 클랜 페이지를 들어가시면 제재 현황이라는 버튼이 추가가 됐네요. 그래서 이 기능을 통해서 내 클랜의 과거 제재 내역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공식 클랜이거나 그러면 관리하기 편하겠네요. 그럼 다음은 프로방스 팀 데스매치 리스폰 위치 조정. 보시면 원래는 이렇게 레드 진영 이 번 리스폰 구역이 센터의 이 샌박 뒤에 리스폰 지역이었는데, 이제 기존 프로방스의 블루 베이스 그쪽이 이제 레드 진영 이 번 리스폰 구역으로 변경이 되네요. 자, 다음은 크로스 카운터 밸런스 추가 조정. 저번에 밸런스 조정으로 인해서 이렇게 레드 진영 앞에 큰 박스 반대편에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게 생겼었는데 다시 그 박스가 삭제되고요. 그 다음 블루팀 앞마당에 신규 추가된 엄폐물, 요 컨테이너 같은 게 높이가 낮아지네요. 이런 식으로. 다음은 플리마켓 아이템 판매 구매 확인창 개선. 이거 저번에도 패치 내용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판매 등록 시나 구매 시도를 할 때 이런 식으로 경고 메시지 같이 뜨니까 이제 실수로 팔거나 뭐 실수로 구매하거나 그런 일이 조금, 조금이나마 더 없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다음은 윈체스터 더블 애니메이션 수정. 윈체스터 더블의 교체 애니메이션이 기존 윈체스터의 느낌으로 수정됩니다. 저는 이거는 안 써봐서 잘 모르겠는데 느낌이 많이 다르다고 했었는데 이제 기존 윈체스터 느낌으로 수정된다고 합니다. 토너먼트 이천이십이 시즌쓰리 보상 캐시 지급. 토너먼트 우승하신 분들 캐시 지급해주는 거고요. 다음 서든 라디오 신규 버전 업데이트. 그 핸드폰 어플이죠. 서든 라디오. 이거를 신규 버전으로 업데이트 한다고 하네요. 업데이트 내용은 어플리케이션 안정성 향상. 다음 종료 프로모션입니다. 레이서 캐릭터를 모아라 이벤트 종료, 레이서 응모권 이벤트 종료, 레이서 멀티카운트 판매 종료, 프로미스나인 멀티카운트 판매 종료, 미주 멀티카운트 아이템 삭제, 신세경 멀티카운트 투 아이템 삭제. 자, 이상으로 칠월 이십팔일 업데이트 내용 읽어드렸고요. 이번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끝.